자, 오늘 첫 번째 알려드릴 동작은 백스핀이에요. 우리가 그동안은 앞으로 도는 스핀만 배웠잖아요. 오늘은 이제 뒤로 돌 거예요. 재밌겠죠?
네.
자, 오른쪽에 폴을 두시고요. 자, 오른쪽 옆에 폴을 두고 그대로 뒤꿈치 up, 뒤꿈치 높게 들어 올릴 거예요. 오른쪽 팔꿈치를 어깨 위치에서 폴을 걸어줄 거고요. 걸고 있는 상태로 오른손 폴을 휘감아서 잡아줄 거예요. 네, 왼손은 머리 위로 높게 엄지손가락이 천장 쪽을 향하게 잡을 거고요. 몸은 바깥쪽으로 최대한 밀어줄게요. 우리 다리 모양은 기본 스핀 할 때처럼 오른쪽 발끝 폴 쪽으로 왼쪽 다리 짠 들고 준비 자세. 이게 백스핀 준비 자세예요. 그대로 무게중심을 등 쪽으로 주게 되면 몸이 저절로 돌아가고요. 이때 두 다리를 들면서 접어주면 백스핀 완성이 됩니다.
네.
근나 씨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오른팔 팔꿈치 걸어서 폴 잡고 왼손 머리 위로 가슴 활짝 열고, 자, 왼쪽 다리 들어볼게요. 오른쪽 발 폴 쪽으로, 그렇지. 가슴은 활짝 열고요. 자, 그대로 무게중심 뒤로 오른쪽 다리 접어서 오른쪽 다리 접어서
오른쪽 다리 접어서.
잘 도니까 재밌죠?
네.
다시 한 번 더 해볼까요? 이번엔 제가 안 도와줄 거예요. 자, 혼자 한번 해볼게요.
네.
팔꿈치,
오, 잠깐만, 이거.
팔꿈치 폴 잡고 왼손 머리 위, 가슴 활짝 열고 다리 들고, 자, 무게중심 뒤로, 옳지. 오! 잘했어요. 자, 이제 반대쪽도 같이 해볼까요?
네.
폴 왼쪽에 두고 뒤꿈치 up, 왼쪽 팔꿈치 걸어서 폴 잡고 오른손 머리 위로 폴 잡고 가슴 활짝 열게요. 자, 왼쪽 다리 폴 쪽으로 살짝, 자, 똑같아요. 무게중심 뒤로 왼쪽 무릎 접어서 폴 감싸고, 옳지. 오, 너무 잘했는데요?
네, 그래도 이거는 좀 잘 되는 것 같아요, 이 동작은.
정말 자신감이 많이 생긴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폴은 타면 탈수록, 성공을 하면 할수록 훨씬 재밌고 자신감이 생기게 돼요.
아, 네.
잘 되니까 재밌죠?
<laughs> 네, 잘 도니까 또 하기도 좀 뭔가 수월해지고 흥미도 붙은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감 잡았을 때 우리 몇 번씩 더 해보고 다음 동작 들어갈게요.
네, 좋아요.
네, 오른쪽에 폴, 뒤꿈치 up, 오른손 감싸서 잡고 왼손 위로 잡고 가슴 활짝 열고, 자, 준비 자세 그대로 무게중심 뒤로 두 다리 접어서 잘했어요. 우리 여기서 조금 더 예쁘게 하는 방법. 발끝 포인트. 자, 저 보세요. 자, 안 예쁘죠?
아, 네.
이렇게 발끝까지 쭉 뻗어서 돌아볼게요. 이제 자신감도 생겼으니까 내 동작도 더 예쁘게 다듬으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네.
자, 오른손, 왼손, 짠. 자, 무게중심 뒤로, 그대로 발끝 포인트. 너무 예쁘게 잘했어요.
아, 네. <laughs> 포인하니까 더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네.
훨씬 예쁘게 잘 되는 것 같죠?
네.
자, 반대쪽도 그러면 포인트 신경 써서 해볼게요. 왼손 잡고 오른손 가슴 활짝 준비 자세. 자, 그대로 무게중심 뒤로. 옳지. 너무 잘했어요.
선생님, 근데 이거 백스핀을 좀 더 많이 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이 돌고 싶으면 스피닝으로도 한번 돌아보실래요?
네.
느낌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스피닝도 재미있을 거예요.
아, 네.
그럼 제가 풀어드릴게요. 제가 풀어드릴게요.
5, 4, 3, 2, 1.
자, 고.
잠깐만, 너무 빨리 돌. 잠깐만, 아니, 너무 빨리 돌아.
<laughs> 깜짝 놀랐죠?
아니, 너무 빨리 도는데?
그러니까 힘을 살짝 빼고 돌아요.
힘을 살짝 빼야 돼요?
네, 힘을 살짝 빼고 돌 거예요.
아, 저 좀 깜짝 놀랐어요, 지금.
신세계죠? 깜짝 놀랐죠? 그리고 스피닝 폴은 중력을 받지 않아요.
아, 네.
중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원심력만 받기 때문에 발이 바닥에 일부러 내리지 않는 이상 내려가지 않아요.
살짝. 아, 그럼 힘을 빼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더 무서워.
가슴 활짝 열고 손만 잘 매달려 있으면 돼요.
네.
멈추는 거 제가 해드릴게요. 옳지.
잠깐, 너무 빨리. 아니, 너무 빠른 거. 아, 저는 그냥 이거 묶은 채로 한 게 나은 것 같아요.
<laughs>
저 너무, 너무 빨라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깜짝 놀랐죠.